안녕하세요. 시드물 고객 상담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객님들께서도 많이 물어보시고 저도 궁금했던 질문을 드리려고 해요.
어떤 내용인가요?
징크크림을 쓰면 얼굴이 하얗게 되는데 딥클렌징이나 이중세안을 해야 되는지 궁금해요.
우선 징크크림이 왜 하얗게 되는지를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징크크림의 징크옥사이드가 어떤 성분인지 유나님은 아시나요?
네, 물리적 자외선 차단 성분 아닌가요?
네, 맞아요. 무기자차 성분이면서 피부 진정관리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진 성분이랍니다. 이 성분이 백색을 띠기 때문에 피부가 하얗게 되는 거예요.
아, 그럼 쓰고 나서 꼭 씻어야 하는 건 아니에요?
꼭 씻어야 하는 건 아니고요. 아침에 쓸 때는 어차피 저녁에는 먼지나 노폐물 클렌징을 위해서 폼 클렌징으로 씻기 때문에 클렌징을 해주시면 되고요. 저녁에 사용하실 때는 아침에 물로만 씻어주셔도 된답니다.
아, 근데 아침에 씻고 나면 미끌거리는 느낌이 드는데.
쫀득한 크림 제형이라서 미끈거림이 느껴질 수 있는데요. 꼭 씻어야 되는 건 아니지만 불편하시면 클렌저나 비누로 가볍게 세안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오늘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